자, 중학교 3학년 동아 윤 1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필기할 준비됐죠? 그대로 하는 거야, 알겠지? 갑니다. Hello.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내 이름 데이비 파커. 그리고 나는 사진사. 오늘 I'm going to tell, 나는 말할 거야.
나에게.
너에게 뭐를? How I find my dream and realize it. 자, today 오늘 나는 I'm going to 뭐 할 예정이다 하죠. 뭐랑 똑같아?
Will.
Will이랑 똑같고 나는 뭐 할 예정이야. 말할 예정이야.
에게.
너에게 how I find my dream and realize it인데, 자, 지금 순서를 보자, 민수야. 의, 주, 동이죠. 무슨 의문문입니까? 간접 의문. 자신 있게 대답해, 괜찮아. 간접 의문이 알겠지?
네.
직접이었을 때 어떻게 생겼겠어?
동사 아니.
동사랑 주어 순서 바꾸면 되는데 얘는 일반 동사잖아. 그다음에 how I found니까 과거형이죠. 그리고 지금 and realized하고 found하고 지금 병렬이잖아, 그지? 그럼 결국 둘 다 원래 직접 의문일 때 과거형이었다는 뜻이겠죠. How
He. How was.
How, 아니 일반 동사라니까. How did
Did. He found.
아, 주어 아닌디.
How did found my dream.
How did I How did I find my dream and
Find my dream. Realize.
realize it 하고 물음표 했었겠죠, 그죠? 하지만 지금 의 주동으로 바뀌었다, 알겠지? 그리고 과거형 두 개 병렬된 거 확인하세요. 여기 it은 누굽니까?
아까 그
My dream. I hope. 나는 희망하고요. 희망하는 거 앞에 that이 생략이 됐겠죠. My story can inspire you. 나는 희망합니다. 나의 이야기가 can inspire you. 너를 고무시키기를, 너에게 영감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자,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I loved stars. 나는 뭘 좋아했어? 이 연예인 아니야?
별.
별들을, 진짜 별들을 좋아하는 겁니다. I also liked 뭐 했대요?
좋아했다.
Taking pictures. 사진 찍 는 것.
찍는 것. 는 것.
이거 동명사지, 그지? 동사 원형에 명사로 바꾼 말이죠. 그런데 like는 목적어로 뭐도 가능합니까?
to부정사도 가능하겠지. 자, 나는 또한 좋아했습니다. 사진 찍는 것들을 좋아했대. 그러나 나는 never thought, 뭐 한 적이 없대요.
생각한 적이 없다.
생각해보지 않았어. 이러한 것들이 could lead to a job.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가 생략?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 이러한 것들이 could lead, 이어질지 생각해 본 적이 없대. 뭘로?
직업으로.
자, 여기서 말하는 these things를 찾아 쓰시오.
그 꿈 좋아하는 거, 아니 꿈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별 좋아하는 거.
맞아. 1번 뭐야? 아, 1번 뭐야? 별 좋아하는 게 1번. 그지? 2번은
사진 찍는 거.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게 2번. 됐습니까? 됐습니까?
저것도 써야 돼. 그 이유도 써야 되는 거야.
어떤 이유야?
밑에 1번은 2 번은 어
써. 아니, 네가 알아서 할 수 있겠어? 어. 자, in fact, 사실 I didn't have, 난 가지고 있지 않아. 뭐를요?
꿈을.
A dream, 꿈을. At all 나왔지. 앞에 여기 not 포함됐지.
네.
그래서 not at all이 뭡니까? Not at all. Not at all 하면 쓰세요. 전혀 뭐뭐가 아니다. 자, when I had to decide, 내가 had to decide on a major in college 했을 때 I chose engineering. 자, 내가 뭐 했어야 될 때? 내가 뭘 결정하는데?
결정해야 할 전공.
전공이야. 메이저가 뭐라고요?
전공.
전공이야. 여러분들 대학교 가면 전공 과목이라는 걸 골라야 돼. 그것만 공부하는 거야. 그지? 그걸 전문적으로 그걸 대학교 전공 골랐어야 할 때, 결정했어야 할 때 나는 골랐다. 뭐를?
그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이 뭔데요?
그 공, 아니 뭐지? 아, 공학.
공학. 우리가 흔히 공대라고 칭하는 거기 공학을. 자, being an engineer looked okay. 이때 동사 원형의 ing 뭡니까?
동명사?
동명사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는 것.
엔지니어가
되는 것.
되는 것은 looked okay. 어때 보였다?
괜찮아 보였다.
괜찮아 보였다. After college, 대학 졸업 후에 I got a job. 난 직업을 얻었어. At an engineering company. 어디?
그, 공학회사.
뭐 그냥 기술을 쓰는 회사. 자, it was a stable job. 그것은 어떤 직업이었대요?
안정적인.
그러나 I didn't know. 난 뭐 했대?
몰랐다.
몰랐대. 드디어 나와서 이거 뭐야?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를 몰랐대. I really enjoyed it. 내가
그 정말로 즐기는지 아닌지.
그것을 정말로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몰랐다. 그것이 뭔데요?
그 직업.
어떤 직업?
아, 엔지니어.
응?
엔지니어.
뭐 stable job.
아.
뭐 엔지니어링이라고 해도 되고. 알겠습니까? 자, 여기 있는 whether 뭘로 바꿔 쓸 수 있죠, 민수야?
If.
왜? 두 개가 뜻이 똑같지만 차이점이 있다 그랬죠. 어떤 차이점이 있다 그랬습니까?
Whether가 들어가는 게 주어랑 그 목적어 자리랑 보어 자리?
얘는 그렇지.
근데 얘는 목적어 자리밖에 안 나.
근데 지금 어느 자리야?
지금 목적어 자리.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
가능한. 뒤에 또 문장도 나왔잖아, 그지? whether는 뒤에 문장 나와도 되고 구도 되고 if는
구도. 절만.
문장만 되고 절이 문장이니까. 오케이. 기억하고 있네. Everything changed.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언제요? 내가 go on a vacation으로 어디에 아이슬란드에 갔을 때 one winter는 1겨울이 아니고 이제 어느야, 어느. 어느 겨울날 내가 <clears throat> 아이슬란드로 그 휴가를 갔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다.
네.
There 어디에서?
그, 너 아이슬란드.
응? 아이슬란드 거기에서니까, 그치? I got a chance. 나는 뭐 했다?
기회를 얻었다.
어떤 기회? to부정사에 형용사 하는 기회지, 그지?
볼.
볼 기회 맞아. 어디를? Northern Lights.
북극광.
북극광인데 뭐 쉬운 말로 하면 오로라를 볼 기회를 가졌다. The lights예요. 그러니까 동사가 뭡니까? Was죠. 빛들은 were amazing.
ing.
자, 사물 수식할 때 감정형용사는 사람은 And 그리고 I took many pictures.
ing. ed.
그리고 나는 많은 사진을 찍었대. Of the dancing lights. 뭐 하는?
춤추는.
춤추 는 중이야.
는 중.
그치? 이거는 뭐예요? 동사 원형의 ing를 뭘로 바꿔놓은 겁니까?
는.
형용사로 바꿔놓은 현재 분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는 중이라고 해석해야 되겠지. 춤추는 중인 빛이야. 그지? In the sky에서요. 자, for the first time 처음이었대. In many years 수년 동안 거의 처음이었대요. I could feel 느꼈대. My heart가 뭐 하는 걸?
뛰는 거야.
Beating fast인데 앞에 feel이 무슨 동사예요? 감각 동사가 들어가면 원래 목적격 보어자리 뭐도 된다?
동사 원형도 된다. 하지만 <clears throat> 그 동작을 강조하고 싶으면 ing를 쓰시면 됩니다. 자, after I came back, after 이때는 접속사네요. I came back. 내가 뭐 했을 때? 돌아왔을 때 I entered a photo contest with the pictures인데 어떤 picture야? I took in Iceland. <clears throat> 민수야, 이 사이 생략된 말 뭐게?
That?
어?
네?
That이나? That 생략된 거 맞죠?
네.
무슨 that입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맞아. 잘하는데? 100점 맞겠는데 이번에?
저 정치죠.
다른 거 치지 말고. 자, entered 뭐 했대요? 나는 이땐 들어가다가 아니고 어떤 시험 치는 거 뭐래?
아.
응시하다지, 그지?
아.
나는 응시했습니다. 어디에? 사진 경연 대회에. 근데 뭘 가지고? 사진들을 가지고. 근데 어떤 사진? 내가 찍은 사진이잖아, 그지? 원래 이 뒤에 photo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 그죠?
네.
앞으로 이동했는데 생략한 거지, 그지?
네.
어. 자, 놀랍게도 나는 1등을 해버렸네? 그리고 이것이 좋습니다.
에게.
나에게 뭐 하는 기회?
기회를.
Think about my life.
내 인생에 대해서.
내 인생에 대해 생각 할 기회.
하는. 아.
됐어요?
네.
이게 뭔데?
이긴 거.
뭘 이겨?
아니 아니 우승 우승.
누구랑 싸웠는데? 어, I won the first prize지, 그지?
네.
이것이 좋습니다. 나.
에게.
자, 이 문장 삼형식으로 바꿔봐. This,
This
this,
gave a chance
a chance to think about my life
to me.
to me. 됐어?
네.
안 적어줘도 돼? 어. 할 줄 알지?
네.
응. 어디야? 자, I realize that. 자, 이때 that은 무슨 that입니까? 이 자리에 that이 하나 있었는데 생략했죠?
네.
얘는 무슨 that이었어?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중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였지.
네.
저 that은 무슨 that?
주격.
무슨 that? 일단 앞에 누가 없다?
목적어가.
명사가 없다.
아, 예, 명사 명사.
앞에 명사 없고 뒷문장 구조가 완전하다.
없어요.
이거 무슨 that이다?
명사절 접속사절.
맞아. 명사절 접속사 that이야. 다른 that이야.
네.
표시해놓고 알아야 돼. 뭐뭐 하는 것이야.
네.
나는 깨달았습니다. that절 이하를 taking pictures가 made me happy 하다는 걸 깨달았대. 자, 이때 taking은 명사죠?
예.
맞아. 그리고 이때 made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라고 말할까봐 물어봤지롱. 얘는 5형식 동사입니다.
아,
그래서 happy 자리에 happy가 happy 형용사인 happy가 오는 거야. 뭐는 안 되겠어?
F.
부사를 쓰면 안 된다. 됐나요?
네.
자, suddenly 갑자기 I wanted to become, 나는 wanted to become 뭐 하기 want 때문에 to 부정사 나왔고 되는 것을 원했대. 그 photographer가 되고 싶었대. So I started. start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동명사 써도 뜻 같습니다. 나는 배우기 시작했어요. More 더 많이 배우기 시작했어. 사진에 대해서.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가 뭐예요?
그 시행착오.
시행착오 이후에 I got better. 더 좋아졌고 그리고 나는 began to 시작했다. 뭐를요?
예.
Do some part-time work 하기 시작했대.
알바.
약간의 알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As 뭐뭐
그 되기 위해서.
로서입니다. 이때는 전치사니까 뭐뭐로서. 뭐로서?
사진 작가.
사진작가로서, 사진사로서 알바를 시작하기 시작했대요. 자, then one day, 그러던 한 날이 아니고 어느 날 나는 <clears throat> 만들었습니다. A bold decision. 대머리 될 결정을 한 게 아니고요. 대머리 BALD잖아, 그지?
네.
근데 bold는 두꺼운 머리가 담대한, 중요한, 신중한 이런 뜻이 알겠지?
그 용기. 어? 용기 아니에요?
용기는 brave고요.
뭐지?
그러니까 용감한 해도 되는데 어쨌든 형용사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
잠깐만요. 아,
자, 그런 결정을 만들었고 I quit my job. 뭐 했대요?
그만뒀다.
그만뒀다. 그리고 두 번째 동사 decide. 얘는 과거형인데 얘는 현재형이네? 아니지. 과거형이지. Quit, quit, quit 이거든.
아, 네.
알겠지? 그만뒀다 직업을. 그리고 결정했다. to부정사 하는 것을 결정했다. decide 하면 to부정사. Take picture 사진 찍기로 결정했어. For a living
생계수단으로.
생계수단으로. I wasn't sure 다음에 자, 접속사 if 나왔네요. 나는 뭐 할 수 없었대요? 확신할 수 없었다. If 뭐뭐 인지 아닌지니까 뭘로 바꿔도 돼?
인지 아닌지. Whether.
If는 무조건 whether로 바꿔도 되겠지. 인지 아닌지만 하다면.
I could succeed. 내가 성공할지 안 할지를 확신할 수가 없었다.
할지 없었다.
그러나 I decide. 난 뭐 했습니까?
결정했다.
to부정사하기로 결정했다.
시도해보기로.
시도해보기로 결정했다. I really wanted to, 또 to부정사 나왔네요. 난 정말로 무언가 하길 원했지, 그지?
원했다. 네.
Do something, 뭔가 하길 원했는데 어떤 무언가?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자, 이때 that은 무슨 관계대명사?
또 앞에 명사 있고.
앞에 명사 있고 바로 뒤에 made가 나왔다는 건 문장이 불완전하죠?
불완전한데? 네.
근데 지금 이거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무슨 관계대명사야?
주격 관계.
주관대. 그리고 여기 있는 made는 아까 나왔던 그 made 오형식 동사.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무언가 하기로 결정했다.
네.
내가 너네 학교 선생님이잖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that 다 밑줄 그어놓고 특징 단어 쓰라고 할 거야.
아,
이건 무슨 that?
아니, 목적격.
목적격 관대 하나 더 있었지. 쟤는?
얘가 명사절.
접속사. 얘는?
얘가 주관대.
다 다르죠, 그죠?
네.
기억하세요. 자, 이제 지금 나는 professional photographer. 나는 전문적인 사진 작가래. 그리고 행복하대요. 가자. So, 그래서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뭐예요?
그래서 너는
너는 원하니 뭐 하는 것을?
꿈 찾는 거.
To find 하는 걸 원하니고 realize랑 병렬이죠.
네.
그 사이에 뭐 생략? To 생략. 앞에 있는 a dream이 뒤에 it. 너는 자, 꿈 찾기를 원하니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길 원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죠?
네.
이해했습니까? 됐습니까? Here is some advice. 자, is라고 나온 이유는 셀 수 없는 말이기 때문이야. 그치? to부정사의 형용사 할. 너를 도와줄 약간의 충고가 있어. 첫째, follow 해라. Your heart. 뭐를?
너의 마음을 따라라.
심장을 따라가라. 멋있는 말이죠?
네.
어. Think 뭐 해라?
생각해라.
About 전치사 뭐뭐에 대하여니까 뒤에 명사 나오겠죠?
관하여? 네.
What you like to do and what makes you happy. 자, 이때 what 뭐게?
What 두 번 나왔죠?
네.
앞에 있는 what은 What you like to do.
관계.
이거는 간접 의문이야, 그지?
아, 네.
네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맞아?
네.
얘는 의문사입니다. 뒤에 거는요. What makes you happy?
무엇?
뒤에 문장 구조 불완전하고 앞에 명사 없잖아.
이게 관계부사?
얘가 관계 대명사.
아.
뭐뭐 하는 것. 이 문장 해석해봐. Think about.
생각해봐라.
어.
아, 네. 생각해봐라. 그 뭐에 대해서.
어. What do you like to do?
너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너가 좋아하는
네가 하길 원하는, 무엇을 하길 원하는지, 그리고
그 너를 행복하게 만든 것이 뭔지.
만드는 것에 대하여 그렇지.
만드는 것이 생각해봐라.
In my case, 내 경우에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퀴즈. 뭐게?
내 경우에 사진 찍는 것.
안 찍는.
것.
그러니까 얘는 동사 원형에 ing를 명사로 바꿔놓은 애겠죠.
동명사. ing. 네.
저것도 이렇게 보고 그것은 사진 찍는 중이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사진 찍는 것이었고 둘째로 뭐 하래? Work hard.
열심히 일을.
빡세게 하라. 자, 그 다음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얘도 마찬가지야. 뭐예요? 명사입니다. 동명사예요. Pursue가 뭔데? Pursue.
추구하다, 쫓다.
추구하, 추구하.
다. 는. 추구하는 것.
뭐를?
꿈을 추구하는 것.
그것은 is not easy.
쉽지 않다.
I became, 나는 A photographer가 되었어.
되었다.
Through hard work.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하여서. Third, be bold.
용감해져.
빡빡이가 되라가 아니고요. 용감해져라. 대담해져라. You need, 너는 필요해. 뭐가?
그 용기가.
용기가 필요한데 뭐?
결정할.
할 용기, 그쵸? 뭐 할 용기? Make decisions. 결정을 만들 용기지, 그지? 결정할 용기가 필요한데 무슨 결정? Will change your life.
너 인생을 바꿀.
인생을 바꿀.
바꿀.
무슨 관계대명사? 앞에 명사 있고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한데 얘가 동사야. 무슨 관계대명사? 주관대. 이 주관대 that은 뭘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요?
네.
사물이잖아.
아, 그치.
됐나요?
네.
I was afraid. 두려워요. 그러나 I took a chance. 뭐 했습니까? 기회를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I truly hope. 나 진짜로 희망합니다. 접속사 that절 이하를 희망합니다. 너희들이 can find 발견하기를 원해요. Dream 꿈을 발견하고 추구하고 그리고 살길 원합니다. 세 개가 다 병렬, 다 동사 원형. 누구 때문에?
앞에.
앞에 can 때문에. Can find, can pursue, can live. 알겠습니까? it은 뭐예요?
아까
Dream, eat, it.